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기술사 인생삼굴입니다. 드디어 이제 아, 스물한 번째 마지막 수업입니다. 일 년 정도 이제 제가 수업을 했던 것 같은데요. 이제 마지막 키워드로 이제 공사시사 그리고 건설기계 선정 조합에 대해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제가 말씀드린 스물여덟 개의 키워드를요, 잘 조합하시면 빠르게 기술사 시험에 합격하실 수가 있으시니까요. 키워드 빠르게 습득하셔서 답안을 쓰는 연습을 해보십시오. 기술사 시험은 눈으로 보고 듣는 시험보다 듣-, 눈으로 보고 듣는 것보다는 여러분 손으로 써보셔야지 이게 실질적으로 여러분의 실력이 되는 거니까요. 오늘 들으신 부분은 바로 복습해서 내가 써볼 수 있는, 어, 그렇게 공부를 하시면 굉장히 빠르게 기술사 시험에 합격하실 수가 있으시니까요. 여러분 자신감 가지시고 공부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건설기계 선정과 조합적인 부분에 대해서 다룰 텐데, 제가 항상 말씀드렸듯이 좋은 답안을 쓰기 위해서는요, 결국은 원리적인 부분을 이해하시면 굉장히 좋습니다. 자, 건설기계 선정 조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기 전에요, 우리가 이제 건설기계 작업 능력이란 부분에 대해서 알면 굉장히 좋겠죠. 결국 이 작업 능력의 매개 변수는 결국 사이클 타임과 작업 효율적인 부분이 되겠는데요. 그리고 이제 배토판도 있습니다. 배토판도 있는데 이 사이클 타임을 이제 공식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요거는 이제 도저개고 요건 셔블개인데요. 공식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결국 사이클 타임을 줄이면 어떻게 됩니까? 분모가 줄어들게 되면서 어떻게 되죠? 결국은 작업 능력이 올라간다는 거죠. 근데 이 사이클 타임이란 게 뭐냐면은, 어, 굴삭기가 작업할 때 있어서 흙을 뜨고 덤프에 실어내는 이런 작업을 말하는데요. 이거를 빨리 잘하는 것은 누굽니까? 결국은 숙련공이죠. 결국은 우리가 숙련공을 쓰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사이클 타임이 줄어들면서 작업 능력이 올라간다라고 이제 이야기를 할 수가 있, 있게 되는 겁니다. 네, 그리고 사이클 타임 위에는요, 이제 그 효율이란 부분이 있습니다. 이제 이 값이라고 해서 이제 작업 효율적인 측면이 있겠는데요. 결국 이 작업 효율적인 측면을 올리게 되면은 결국 어떻게 됩니까? 결국 작업 능력도 올라가게 된다는 겁니다. 이 작업 효율이란 게 뭐냐면요, 우리가 이론적으로 작업할 수 있는 그런 작업 능력과 이제 실질적으로 작업할 수 있는 작업량이죠. 그걸 이제 저희가 이제 비로 나타낸 건데요. 결국은 어떻게 됩니까? 숙련공이나 아니면은 장비가 고장이 잘 안 나는 새 장비라거나 현장의 작업 여건, 즉 trafficability 이런 것들이 좋으면 어떻게 됩니까? 결국은 작업 효율은 올라가게 된다는 겁니다. 또 간단한 방법은 뭐 있습니까? 여기 보시면은 셔블계의 배토판 Q가 있죠. 이제 셔블 크기를 이야기 나타내는데요. 결국 이 사이즈를 어떻게 하면 됩니까? 크게 하면은 결국 작업 능력이 올라가게 된다. 이런 부분으로 제가 원리적인 부분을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런 원리적인 부분을 여러분 이제 기준으로 해서요. 그죠? 원리적인 부분을 기준으로 해서 장비 선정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결국은 이제 경제적, 비경제적인 부분으로 해서 감가상각이 작고 수리비가 적고 경비가 적게 된다. 어떤 장비죠, 여러분? 새 장비라는 겁니다. 그죠? 새 장비를 쓰고 숙련공을 쓰자는 거죠. 맞죠?
비경제적인 부분으로 마찬가지죠. 새 장비를 쓰고 어떻게 됩니까? 숙련공을 쓰자. 그리고 장비 하나가 커버할 수 있는 작업 가능 범위를 크도록 하자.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를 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러면은 이제 조합은 어떻게 할 거냐? 그러면 이제 조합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됩니까? 어, 병렬 조합이라는 내용이 있는데요. 이게 뭐 별 다른 게 아닙니다, 여러분. 조합은 병렬로 해라 이렇게 이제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병렬이 뭐냐면 우리가 여러분 다짐을 할 때요. 이 굉장히 넓은 지역을 롤러 한 대로 다지면 작업 효율이 좋습니까? 안 좋습니까? 안 좋겠죠. 이런 부분을 이제 어, 작업 다진 구역을 뭐 세 구역으로 나눠서 롤러를 세 대 투입한다. 이렇게 되면은 이게 병렬 조합이 되거든요. 그렇게 되면 작업 능력이 어떻게 되죠? 크게 향상이 되겠죠. 또 이제 토공적인 부분에 있어서 어떻게 되죠, 여러분? 굴삭기 한 대에 덤프 한 대 있으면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되잖아요. 그죠? 작업 환경에 따라서 덤프 대수를 조절해야 되죠. 또 덤프가 너무 많아도 안 되잖아요. 이런 걸 바로 우리는 병렬 적정 조합이라고 하겠죠. 아시겠습니까? 뭐 별다른 큰 내용이 있는 건 아닙니다. 요 정도 개념 정도를 아시고 이제 여러분이 반복 숙달을 하셔서 답안을 작성해 보시는 연습을 하시면 되겠죠. 특히 이제 건설기계 선정과 조합적인 부분에서 <clears throat> 작업 능력에서 제가 이제 원리적인 공식적인 부분을 가져갔다면요. 우리가 또 정량화에 좀 굉장히 좋잖아요. 그럼 이제 우리 콘지수, 결국 주행 성능 평가인데요. 이 부분에서 우리가 정량화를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사질토와 점성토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여러분 그 현장을 개설하기 전에요. 설계 단계에서 이미 표준 관입 시험에 의한 엔치, 그리고 흙의 점착력, 그리고 흙의 내부 마찰각, 이런 것들이 이미 다 나와 있죠. 그럼 우리가 현장에 적용을 어떻게 하죠? 사질토 같은 경우에 콘지수는 사 곱하기 N, 엔치를 하면 되고요. 점성토 같은 경우에는 십 곱하기 우리가 이제 그 뭐죠? 점성토의 어, 점착력이죠. 요거를 곱하면은 우리가 이제 어, 콘지수를 구할 수 있는데요. 덤프트럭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십이 이상일 경우가 주행 성능 평가에서 만족한다, 이런 내용적인 부분을 적어주시면은 아, 이 우리가 이제 기술사, 예비 기술사죠. 예비 기술사께서 작업 능력에 대한 원리도 알고 계시고 정량화도 할 수 있는 분이구나라는 굉장히 긍정적인 그런 영향을 줄 수가 있겠습니다. 좋은 답안이 되겠죠. 아시겠습니까? 자, 요렇게 해서 제가 이제 건설기계적인 부분에 모식도를 그리면요. 모식도는 뭐 큰 별다른 게 없습니다. 선정과 조합을 어떻게 할 건가 했을 때 우리가 경제성을 보고 작업 능력을 보고 콘지수로 정량화를 하고 병렬 조합을 한다. 요런 정도의 내용만 가져가셔도 건설기계에서는 이제 충분히 기본적인 답안은 쓰실 수가 이제 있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공사와 시사적인 부분으로 한번 가볼게요. 공사와 시사적인 부분은 항상 제가 여러분 우리 수업 시간에 제가 가장 많이 강조하는 게 있죠. 결국은 머릿속에서요. 뭐죠? 이피씨엠에스만 생각을 하시고 계시면요. 어떤 답안이든 사실 쓰실 수가 있으세요. 써보셨겠죠, 여러분? 네, 이피씨까지 강의 들으셨으면 이피씨엠에스만 아시면 어떤 답이든 쓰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E가 뭡니까? 설계고, P가 조달이고, C는 시공이고, 엠에스는 유지관리적인 부분이 되겠는데요. 공사 시사적인 부분에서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죠. 자, 설계 단계에서, 그죠? 설계 단계에서는 우리가 보통 뭐 입찰, 낙찰이 있고 씨엠이 있고 에스오씨가 있는데요. 설계 단계에서 우리가 기술사에서 뭘 다뤄주면 좋냐? 우리가 브이이를 다뤄주면 되겠죠. 브이이, 가치공학적인 측면이에요.
가치공학이 뭐 별다른 건 아닙니다. 어떻게 하냐면은 그 cost와 function의 이제 함수로 되어 있는데 보시면은 cost는 낮추면서 function을 유지하자. 이게 이제 가치공학의 목표, 목표적인 부분이에요. 근데 이제 토목공학적인 부분에서는 우리가 심미적인 부분을 고려 안 한다고 하면요. 예를 들어서 뭐 이런 게 되겠죠. 현장 뭐 지금 설계 단계에서 최초의 뭐 기본 기획이나 기본 설계에서는 우리가 뭐 자연석 쌓기로 되어 있는데요. 실시 설계 단계에서 브이를 통해서 뭘 했다? 우리가 자연석을 현장에서 나오는 파쇄석으로 바꿨다. 이럴 경우에 어떻게 됩니까? 비용이 감소가 되겠죠. 그죠? 심미적인 부분은 제외하고라는 부분입니다. 그죠? 공학적인 부분에서요. 이런 게 이제 어, 설계 단계에서 가치공학을, 가치공학을 적용을 해서 이제 cost를 낮추었다. 이런 부분이 됩니다. 왜 제가 설계 단계에서 이제 브이이를 강조를 하냐면요. 여기 그래프에 보시면요. 어, Y축이 투입 비용이고 X축이 라이프 사이클 결국 비용이 되는데요. 어, 처음에 이제 기획 기본 실시 설계 단계에서는요. 어, 보시면은 투입 비용이 실질적으로 투입되는 비용은 뭐 시공이나 유지관리 단계보다는 적죠. 그런데 어떻게 됩니까? 어, 브이로 인한 뭐 비용 절감 가능성은 굉장히 크게 됩니다. 근데 실제 시공하고 그 유지관리 단계에서는 우리가 브이를 한다 하더라도요, 절감할 수 있는 비용이 적다라는 부분이 되겠죠. 이러한 개념을 이해하시고 요런 이제 그래프를 그려주시면은 아, 굉장히 조금 이제 공사 시사적인 부분도 아, 공사 단계에서 어떤 설계 단계에서 이 사람이 가치공학적인 부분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할 수 있구나. 결국 이런 부분을 여-, 설계에서만 이야기하는 게 아니고요. 여러분이 시공 단계로 끌고 와서도 이런 가치공학적인 부분에 대해서는 말을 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그 다음 단계는 뭐죠? 우리가 조달과 시공 단계, 요게 이제 시공기술사의 핵심적인 부분이죠. 결국 우리는 이 부분을 뭐라고 합니까? 공사의 관리라고 하겠습니다. 공사 관리라고 하는데, 공사 관리는 여러분 뭘 관리하는 겁니까? 결국은 뭐죠? 공정과 원가, 품질, 안전, 환경 관리를 하는 겁니다. 그죠? 어떤 식으로요? 피디씨에이, 피디씨에이 사이클에 맞춰서요. 플랜을 짜고 두 실행을 하죠. 체크, 평가를 하고요. A, 액션, 대책을 세우는 이런 과정들을 반복하면서 우리는 어떻게 됩니까? 공정, 원가, 품질, 안전, 환경 관리를 한다라는 겁니다. 공정 관리는 결국 뭐 공정표에 의해서 하겠죠. 뭐 네트워크 공정표 요런 부분, 그리고 크리티컬 패스 관리 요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아시면은 조금 더 좋은 답안을 쓰실 수가 있을 거고요. 원가적인 부분에서는 이제 제가 말씀드린, 어, 브이이 가치공학적인 부분이라든지 공정과 그리고 비용, 통합관리 시스템의 이브이엠에스 같은 내용을 말씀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안전적인 부분에 있어서는요, 이게 사실 별다른 건 아닌데요. 이게 안전관리에서 여러분 쓰실 게 없을 때 이런 걸 쓰시면 됩니다. 가령 뭐 여러분, 어, 결국 현장에서는요, 불안전한 상태에 있는 가시설이나 구조물에서 사고가 발생하게 되고요. 불안전한 행동을 하는 우리가 사람들에게서 사고가 발생하게 되죠. 이거 뭐 안전 쪽에서 많이 다루는 내용인데요. 이런 부분은 시공기술사에서도 알고 있으면은 기본적으로 굉장히 좋은 내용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공사 관리 단계에서 여기서 또 발생하는 문제가 뭐냐면요. 결국은 클레임과 리스크 관리를 해, 해줘야 된다는 겁니다. 공사 관리에서.
공정 원가, 품질 안전 환경에 더해서 뭐죠? 클레임과 리스크 관리를 해주자라는 부분이 되겠죠. 그럼 클레임은 뭐가 있죠? 우리가 공사가 지연되거나 촉진되거나 공사 범위가 예정을 넘어가거나 뭐 현장이 실제 설계와 상이하다 이럴 경우에 우리는 어떻게 됩니까? 발주처하고 이제 시공사하고 그리고 하도급사 간에 어, 결국은 클레임이 발생을 하게 된다는 거죠. 그러면 여러분 가장 클레임의 진행 상황은 어떻게 되죠? 협상, 조정, 중재, 소송의 과정을 겪게 되는데요. 제일 안 좋은 건 뭡니까? 결국은 소송 가는 게 제일 좋지 않죠. 맞죠? 소송을 가면은 결국 여러 가지 부분에서 문제가 발생하니까요. 가장 좋은 부분은 뭐다? 협상, 조정, 그리고 중재를 통해서 소송 없이 마무리하는 게 가장 좋다라는 그런 클레임 관리적인 부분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해주시면 좋고요. 다음에 이제 리스크 관리적인 측면이 있겠는데, 리스크는 우리가 현장을 공사를 시작하면은 리스크는 무조건 발생을 하게 됩니다. 근데 가장 중요한 건 우리가 리스크를 알고 있느냐예요. 가장 문제가 되는 건 뭐죠? 리스크를 모른다는 겁니다. 그러면 유능한 우리가 기술사들은 어떻게 해야 되죠? 리스크를 관리를 하는데 리스크를 관리하는 시작은 뭔가, 뭐가 됩니까? 리스크가 있는지 없는지 파악하는 데서부터 시작되겠죠. 그렇게 해서 리스크를 회피하거나 전이시키거나 알면서 보유하거나 보유하고 있으면서 감소시키거나 이런 게 된다는 겁니다. 결국 대체적인 부분에서 리스크 전이라는 건 무슨 말이죠? 결국은 제가 어떤 보험을 들어서 발생할 수 있는 사고에 대해서 이제 보험사에다 전이시킨다. 이런 내용적인 부분이 되겠죠. 조금 이해가 되시는가요, 여러분? 네. 자, 그러면은 이제 유지관리적인 부분이 이제 남았는데요. 결국 유지관리적인 부분에서 우리가 이제 이야기해줘야 될 거는 이제 매니지먼트 시스템이죠. 결국 제가 면접 때 면접관님이 이걸 물어보시더라고요. 피엠에스에 대해 설명해봐라. 어, 여러분 이런 건 알고 가셔야 됩니다. 피엠에스가 뭐냐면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냥 Pavement Management System이라는 겁니다. 결국 포장 유지관리 시스템이죠. 만약에 티엠에스 하면 어떻게 됩니까? 터널 유지관리 시스템이 된다는 겁니다. 그럼 이거 어떻게 관리할 거냐? 이것도 똑같습니다. 조사하고요, 원인 분석하고 보수 보강하고 이러한 디비죠. 이런 디비를 이제 쌓아가는 거죠. 쌓아가게 되면 이 디비를 기반으로 하는 의사결정을 할 수 있으니까요. 요런 사이클로 돌아간다는 요 정도 개념만 알고 계셔도 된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아까 제가 잠깐 말씀드렸는데 이 공정비용 통합관리 요즘 굉장히 조금 이게 핫 이슈죠. 공정과 비용을 동시에 관리한다. 요런 시간과 비용을 가지고 이런 그래프에 대해서도요. 요거는 이제 여러분이 그 기본서에 보시면 있을 거예요. 요런 내용들은 하나의 여러분들이 직접적으로 작성을 해보시고요. 이런 건 답안을 쓰실 때 써주시면 굉장히 좋습니다. 제가 요거를 거의 많은 답안에 이걸 적용했었는데요. 굉장히 득점을 받는데 이게 도움이 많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아무튼 여러분, 제가 어제 사실은 그 그저께 강의를 올렸는데 그때 제가 음성 파일이 조금 누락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강의를 제가 새로 만들었고요.
어, 어쨌든 이 마지막 강의입니다. 마지막 강의고 여러분 정말 이 스물여덟 가지의 우리가 이제 키워드죠. 키워드가 제가 올려드린 키워드와 제가 올려드리는 이제 고득점 강의의 이제 원리와 모식도, 그래프들 이런 부분을 잘 조합하시면요, 어, 정말로 빠르게 합격하실 수가 있습니다. 왜냐면요, 결국 기술사 시험은 백 점 만점 시험이 아니고요, 육십 점 이상 되면 합격하는 시험인데 어, 대부분의 문제, 대부분의 문제라기보다 육십 퍼센트 이상의 문제는요, 키워드로서 풀어낼 수 있는 문제들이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키워드로 풀어낼 수 있는 문제에 집중하면서 그 퀄리티를 더 올리신다고 하시면요, 충분히 각, 빠르게 합격 가능한 이론적인 부분이기 때문에요. 그죠? 여러분들 믿고 한번 키워드 중심으로 공부를 하시는, 어, 그런 것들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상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고득점 강의에서 다시 또 뵙도록 할게요. 이상 기술사 인생삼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